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부산을 통째로 팔아먹겠다.
어이?
그리고 바꾸겠다. 아주 저는 그 얘기 딱 듣는 순간에 어?
굉장히 자극적인.
자극적인 얘기를 하셨어요. 그거 무슨 얘기입니까?
예. 어디다 파시겠다는 겁니까, 부산을?
사실 부산시장은 세일즈맨이에요.
<laughs>
부산이라는 없어질 수 절대 없는 이 상품을 들고 세계 세일즈를 하러 가야 됩니다.
아, 세일즈를 하시겠다. 팔아먹는다. 아, 그 얘기시구나.
네, 부산이 그런 거 아닙니까?
음, 네네.
부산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기존 산업 이상의 것들을 새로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부산의 대표 호텔이라는 해운대에 있는 모 호텔을 가보면 겨울에는요 공실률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입니다.
음.
맞죠.
광안리에 있는 괜찮은 호텔들 공실률 가서 물어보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거를 삼, 사 개월 동안에 계속 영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호텔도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겠지만 그 주변에 있는 식당이나 술집이나 뭐 커피점이나 뭐 다 할 것 없이 관광한다는 사람들 뭐 손가락 빨고 있는 거죠. 겨울에 부산은. 정말 관광공사 있지만은 부산관광공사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음.
앉아서 오는 손님 그거 돈 받아 먹겠다고 앉아 있을 것 같으면 부산관광공사 해체하는 게 낫습니다.
어.
그냥 그러면 공무원들 사고부터 바꿔야 된다.
공무원 사고가 아니고 시장부터 시작해서 마지기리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어, 그냥 아예 싸그리 사고를 다 바꿔야 된다.
응? 그럼 그렇지 않고는 부산을 반석위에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부산이 수도권하고 경쟁하려면 그들이 하지 않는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시장이 죽을 똥 살똥 세일즈맨 역할을 하고 돌아다닌다 그러면 그래도 사람들이라도 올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낼 거 아니냐 이거예요.
음. 팔 게 또 뭐 있습니까? 관광 말고. 세계에 팔 게.
관광 말고도 얼마든지 있죠. 부산 금융중심지 마찬가지잖아요. 만들어 놓고 지금 뭐 해요?
맞습니다.
건물만 지어놓고 지구만 지정해놓고. 외국의 아이비 회사들 하나라도 와 있어요 지금? 안 오잖아요. 부산시에 가면 이런 공무원들이 전문성이 사실은 없는 거예요.
음.
근데 공무원은 아무리 일하고 싶어도 시장의 마인드가 거기에 못 따라가는 거예요.
음.
어, 그러면
그러니까 일을 안 하는 거죠.
예.
적당하게 현상 유지만 잘하면 되고 말썽 안 생기면 되는데 뭐 하려고 말썽 생기게 해요.
그 말씀은 공무원들이 이제 너 왜 앉아 있어 그러시겠네요. 발로 나가라 해야 되시겠네.
공무원 그런 식으로 일 시키면 공무원 아무도 일 안 해요. 에이, 에이, 연차 다 해라. 이래. 네? 그런, 그런 공무원들을 그런 식으로 공무원들하고 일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예.
공무원하고 마음이 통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시장하고 공무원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고 공무원이 왜 이 일을 못하는지 정말 들여다보고 그런 것을 일을 할 수 있도록 끌어내고 그런 요인들을 분석해서 일을 시켜주는 게 시장이 해야 될 일이에요.
또 하나 또 참 재미있는 말씀을 하셨어요. <laughs> 대부분은 대기업을 막 유치하려고 애를 쓴단 말이에요.
음.
그래야 또 고용 효과도 사실 크기도 하고요.
음, 음.
근데 우리 의원님은 강소기업 육성이 부산이 살 길이라고 하셨는데,
대기업 유치만이 능사가 아니다. 요렇게 지금 이제 짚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예.
예.
제가 사실은 마음을 먹고 서울에 제가 알고 있는 인맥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내놓으라는 대기업의 씨이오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예.
네, 네.
내가 부산에 기업 하나 좀 해줘. 공장이라도 하나 좀 만들어보자.
음,
답이 한결같이 똑같았습니다.
뭐라 하던가요?
대한민국 대기업 중에서 아직도 대한민국에서 공장을 하려는 회사가 있던가요? 이런 기업하기 나쁜 환경에서는 저희들 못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요거도 먹지만은 이래가지고 더 많이 요거도 먹는 일을 못하겠습니다. 강주형 일자리 한다 해가지고 지금 거기 되고 있습니까? 처음 약속 시작도 안 해보고 지금 다 판 깨졌잖아요. 그리고 역대 시장들, 지방에 있는 도지사들 뭐 다들 공약 그런 식으로 했지 않습니까?
네.
르노 삼성자동차 만드는 거 말고 부산에 대기업 온 게 있습니까?
뭐 사실 그렇죠. 르노 삼성 말고는 뭐
응?
음.
어느 시장이 대기업 데리고 오겠다 해놓고 데려왔어요.
말만, 음, 말만 그랬죠. 항상 공약만.
말만 하는 그 공약이에요.
예.
대기업 유치를 안 하고 어떻게 일자리를 늘리실 것이며?
이제 공장에서 제조해가지고 뭘 수출하는 시대는 사실은 거의 끝나가고 있는 거죠.
음.
부산의 중소기업이 뭘 잘 만드는지 부산시의 담당 과장이나 사무관 보고 니 뭐 잘 만드는지 아나? 라고 물으면 몇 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거든요.
음.
부산의 중소기업이 뭐를 잘 만드는지 지도도 하나 없습니다.
네.
지금 그게 부산의 실정이에요. A 기업이 뭐를 잘 만든다, B 기업이 뭐를 잘 만든다, 이런 걸 지도를 통해 딱 만들어 놓으면, 왜 아까 제가 시장이 세일즈맨이 된다, 바로 그런 거예요.
음.
보고만 받고 판단하고 끝내지 마라 이거예요. 네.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을 하고 먼저 가서 만나라는 겁니다. 그리고 먼저 조건을 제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유일하게 부산 사람들만 강물을 먹고 있고 물은 제일 더러운 물을 먹는데 수도세는 제일 많이 냅니다.
강물, 음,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좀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귀찮은 일이죠. 예. 물 부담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그동안에 중앙정부에 낸 돈이 약 팔천억 정도 냈습니다.
어,
근데 부산의 물 개선을 위해서 쓴 돈은 칠백오십억밖에 안 됩니다.
그럼 그거 다 어디로 갔어요, 그러면?
응? 한 장을 노리셔. 대구하고 경북에 다 간 거요.
그 낙동강물에 그 더러운 게 거의 다 대구 경북에서 많이 <laughs> 내려오잖아요.
십 퍼센트 하면 되나? 물은 이렇습니다. 저도 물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아서 공부도 많이 했는데요. 그때도 사실 부산 물 문제를 많은 사람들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황강댐에서 물을 가져오자가 첫 번째였어요. 근데 막상 가서 합천에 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수량이 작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다시 온 게 남강입니다.
그렇죠. 남강댐에서.
남강댐을 왔는데 남강은 물이 좀 있습니다.
네.
물을 가져오려고 그러니까 반대를 하는 거예요. 지역 주민들이.
그렇죠. 그 경남도에서 반대를 했죠.
했죠. 해주겠다 하고 잘 가다가 그쪽에 또 시민사회단체들이 안 돼 이러니까 못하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부산은 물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은 있습니까?
있습니다. 부산 물을 이제 완전히 자립할 수 있는 공약을 곧 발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부산의 독립을 선언하겠다. 어, 어.
이제는 부산 독립을 외치신다는 말이에요.
그 솔직히 금융중심지 만들어 놓고 부산이 할 수 있는 일이 뭐 있습니까?